자, 최근 이 HLB 주가가 너무나도 재미가 없어요. 음, 하한가를 두 방 맞고 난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횡보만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많이 좀 지쳐셨을 거예요. 더군다나 계속적으로 일정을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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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네, 지금 뭐 세 번째 도전도 지금 지연이 되고 있고 계속 지연되고 있어요. 계속. 그 정확한 이유, 사유에 대해서는 지금 뭐 공식적인 입장을 좀 밝히고 있진 않지만 이제 내려놓을 때 됐어요, 여러분들. 자, 제가 언제죠? 사 개월 전이에요. 사 개월 전. 삼월 이십일일 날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을 종합해보고 분석한 결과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승인될 확률이 굉장히 좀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네, 승인될 확률이 떨어진다. 그래서 결국엔 불발됐잖아요. 불발되고 나서 주가 하한가 맞고 지금 계속적으로 뭐, 아, 진양공 회장이 이거 우리 승인 받을 수 있다. 응? 조금만 기다려 달라. 그러한 발린 소리들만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이거 언제까지 기다리실 거예요? 네? 아니 그리고 이거 승인 된다고 치면 그거 뭐 사용이나 할 것 같아요? camrelizumab이랑 어, rivoceranib 그거 병용요법 해가지고 그거 사용 안 해요. 아니 다들 잘 아시잖아요. HLB 작전주인 거, 택도 없는 소린 거 다들 잘 아시면서 왜 계속 포기를 못 하시고 들고만 계시는 거냐고요. 더군다나 지금 트럼프가 중국 눈에 불을 켜고 견제하고 있는 흐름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 이 에프디에이 승인해줄까요? 미국에서? 중국에서 하고 있는 이 약을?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예, 승인 안 해줄 거예요. 헛된 기대감 우리 이제 그만 품고 이제 매도 좀 진행하자고요. 이제 놓아주자고요, 여러분들. 지금 올해 주도하고 있는 주도주들 너무나도 많은데 언제까지 HLB 이거 들고만 계실 거예요? 이거 주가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이거 또 계속 지연됐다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 또 안 해준다고 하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더 떨어질 거라고요. 결국엔 삼상 승인돼도 그동안 오랫동안 기대했던 이 기대감, 단기적인 상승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 다시 주가 빠질 거예요. 원위치 제자리로 갈 겁니다. 지금 현재 이 HLB 약이 뭐 판매되고 있는 게 있어요? 매출이 나와요? 그냥 회장이 발린 소리만 주구장창 하고 있잖아요. 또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기분 나빠가지고 영상 끄시고 싫어요 박으시고 그러신 주주분들 굉장히 많은데, 네, 나가셔도 좋습니다.
저는 저 믿고 저와 함께 따라오실 분들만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고 우리 손실 최소화하실 수 있도록, 더 나아가 수익으로도 전환할 수 있게끔 제가 확실하게 끌고 갈 거예요. 저는 이미 HLB 주주분들과 함께 지금 소통방 운영하고 있어요. 저 믿고 저 따라오시는 우리 주주분들만 제가 소통방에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놓쳐서는 안 되는 정보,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스탠스를 가지고 끌고 가야 하는지 이 방향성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우리 주주분들이 너무나도 궁금해하시고 걱정하고 계시고 헷갈려 하시는 거, 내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나, 음? 내가 언제 이 에이치엘비를 내려놔야 하는가, 이 매도 타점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다고요. 확실한 기준과 원칙을 통해 이 기술적 반등 나왔을 때 우리 이 단기적인 고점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 손실 최소화하시며 매도하실 수 있게끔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다고요. 그런 만큼 저 믿고 저와 함께 이 HLB 나도 이제 탈출하고 싶다, 어, 손실 최소화하면서 탈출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H라고 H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우리 하루빨리 매도 진행해서 지금 너무나도 많은 이 주도주들이 있잖아요. 조선, 방산, 원전. 제가 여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종목 제가 선물로 드릴 거예요. 저 믿고 저 따라오시는 분들만 선물로 제가 전달해 드릴 거라고요. 오랜 기간 진양곤 씨한테 많이 속으셨잖아요. 당할 만큼 당하셨잖아요. 이제 내려놓자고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 손실 최소화하실 수 있도록 확실하게 책임지고 끌고 갈 거고, 우리 탈출하셔서 매도 진행하셔서 이 선물로 우리 모두 수익 실현해 가자고요. 우리 고민하면 늦습니다, 여러분들. 하루빨리 우리 전략적인 움직임 취해서 이 단기적인 고점 구간에서 매도 진행 무조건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런 만큼 저 믿고 저와 함께 적절하게 대응하고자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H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야 합니다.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제가 선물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공개할 거니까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선물 꼭 받아 가셔야 돼요. 어떠한 선물인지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이란 섹터가 다시 한번 핵심 성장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을 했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 확대하겠다. 원자력은 필수 기술이다. 그 한마디에 지금 글로벌 자금이 원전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이미 주식시장에서도 빠르게 반영되고 있어요. 대표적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사월부터 유월까지 불과 두 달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좋은 종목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이끈 주도주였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많은 고민은 이거 너무 올랐는데 지금 내가 들어가도 되나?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막 시작하는 원전 후속주, 그 중에서도 우라늄이라는 테마를 집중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우라늄인가? 첫 번째, 원전이 커질수록 우라늄 수요는 반드시 늘어납니다. 원전 없이는 전기 못 만들고 우라늄 없이는 원전이 돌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지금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 제재로 우라늄을 자체 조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예 수입 다변화 정책을 공식화했고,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정책적으로 보호받는 장기 흐름이라는 뜻이죠. 세 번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수출이 다시 본격화되면서 당연히 그에 따라 핵연료 확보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어요. 쉽게 말해 우라늄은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국가 전략 그 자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종목은 우라늄이라는 키워드 안에서 그 누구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는 히든카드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단순히 우라늄 테마가 엮였다 수준이 아니에요. 국내 우라늄 점유율 일 위, 시가총액은 약 팔천억 정도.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잘 오를 수 있는 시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유통 비율은 사십 퍼센트밖에 채 되지 않아요. 이 말은 뭐다? 품절주다. 누가 조금만 매수해도 거래량이 급증하고 주가는 튀어오르기 딱 좋은 종목이에요.
자, 근거가 없으면 이런 말 못하겠죠. 차트를 함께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종목 완벽한 추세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요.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듯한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요. 즉, 우리는 이 흐름을 시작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다 올라간 종목 쫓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막 올라가려 하는 종목에 올라타야 수익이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지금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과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받아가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도 대부분은 이미 오른 다음에 반응했습니다. 그럼 수익이 아니라 후회만 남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길 바랍니다. 지금 이 우라늄 종목 기회가 될 수 있는 지금 꼭 먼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